나의 사탄 체험. 3년 전 동서가 산행을 하다 갑자기 쓰러져 하나님 나라로 갔습니다. 그날 처제가 혼자 자는 것을 무서워하니 내가 가서 도와주기를 아내가 요청을 하여 처제 집으로 갔다. 밤 12시가 지나 잠을 청하고 있는데 갑자기 등골이 오싹해지며 무서움이 엄습을 하였다. 나는 그때 기도를 하였다. 5분 정도 기도를 한 이후로는 그 무서움이 사라졌다. 3년 전 우리 가족은 가락동 단독 주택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다. 짐을 들여 놓기 전에 청소를 하는데 출입구 문에는 천주교 신자임을 표시하는 십자가 표시가 있어 이 집에 살던 분들이 천주교 신자임을 알았다. 집 내부에는 천주교 신자답지 않게 여기저기 빨간 글자가 안방문 안쪽에 쓰여 있었다. 나는 그것들을 모두 지워버렸다. 거실을 청소하던 중 거실 앞부분에 책 등 그릇을 놓을 수 있는 가구가 놓여 있었다. 그 가구 위를 청소하던 중 도끼 하나가 나왔다. 이 도끼는 악령을 몰아내기 위해서 전 집주인이 놓아둔 것이었다. 나는 이 도끼를 이삿짐 아저씨에 주었다. 그날 짐을 다 들여놓고 잠을 자려고 침대에 누웠다. 시계를 보니 12시가 넘었다. 잠을 청하는 순간 전에 내가 느꼈던 등골이 오싹한 공포가 또다시 엄습을 하였다. 나는 또다시 기도를 하였다. 한 5분 기도를 하니 공포감은 없어지고 마음이 아주 편안했다. 그 이후로는 그 사탄, 악령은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다. 사탄, 악령은 존재합니다. 부적을 붙이고 도끼를 가구 위에 올려놓는 것은 사탄, 악령을 몰아내는 것이 아니라 사탄, 악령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성경 말씀대로 행동을 하고 실천을 할 때 사탄, 악령,